시청자 선호도 점수, 방송횟수 점수, 음반 점수. 그렇다면 과연 1위의 주인공은?
네, 태민 씨 축하드립니다.
1위는 과연 이번 주 1위는 누가 될까요?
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, 이 트로피는 저희가 꼭 전달하도록.
그럼 과연 오늘의 1위는? 네, 이번 주 1위 태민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디지털 음원 점수, 시청자 선호 점수, 방송횟수 점수, 음반 점수. 그렇다면 과연 1위의 주인공은?
네, 태민 축하드립니다.
축하합니다, 태민! 와!
들 합친 결과 3월 첫째 주 더스 초이스의 주인공은
태민 씨 축하합니다.
아, 축하드립니다.
디지털 음원 점수, 시청자 선호도 점수, 방송횟수 점수, 음반 점수. 그렇다면 과연 1위의 주인공은?
네, 태민 씨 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아, 진짜 네, 너무 진짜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네, 오랜만에 이렇게 컴백했는데 진짜 많은 사랑을 받는 것 같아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이렇게 상 주시는 거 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받는 거라고 생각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무엇보다도 우리 멤버들 너무 고맙고요. 그리고 우리 고생해준 스태프분들 진짜 고생 많았고 너무나도 고맙고.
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일단 이렇게 쇼챔피언에 나와서 제가 이렇게 트로피를 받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예, 예. 예.
무엇보다도 정말 이렇게 열심히 앨범을 준비해주신 스태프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또 오늘 저희 댄서분들 Just Jerk 너무 고맙고 네, 이걸 또 팬 여러분들한테 또 너무 감사합니다.
예. 네. 예.
진짜.
우리 샤이니 멤버.
멤버들한테도 고맙고 아마 모니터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.
아, 뭘 했는지 모르겠다.
네.
멤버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만약에 보고 있다면 멤버들 너무 고맙고 상 이거 네, 숙소에다 진열 잘 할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아, 네. 아직 많이 부족하고 정말 너무 많이 부족한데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우리 이수만 선생님, 김영민 사장님, 정이사님, 유이사님, 남 사장님, 그리고 우리 진이 형, 영진이 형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우리 멤버들도 너무 고맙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, 이렇게 Press Your Number라는 곡으로 이렇게 처음으로 이렇게 상을 받게 되었는데 일단 이제 이 앨범이 나올 수 있게 저를 이제 도와주신 이수만 선생님, 김영훈 사장님, 난소영 이사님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정말 많은 스태프분들께서 이 앨범을 함께 만들어주셔서 저한테 있어서는 정말 너무 뜻깊은 앨범인 것 같고 그리고 샤이니월드 너무 고마워요 진짜. 저 1등하게 해주신 샤이니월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정말 사랑합니다 우리 샤이니월드. 진짜 너무 고마워요. 더 열심히 할게요.
들킬수록 아파도 날 내버려둬 내버려놔도 후회 속에서라도 널 그리도록.